아침 4시 반경 들판에 나오니까 모내기 준비를 하는 논에 물이 고여 있고 여명이 밝아오면서 논에 붉은 빛이 비치는 아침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일부러 아침 운동하면서 이 영상을 담아서 올려봅니다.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 지게바위 아침을 담았습니다. 지금 모두들 잠든 시간에 일을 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도 보이지만 거의 잠든 시간일 겁니다. 농사일을 하면은 많이 피곤하니까 푹 주무시겠지요. 여러분도 또 부지런하지 않은 사람은 깊은 잠에 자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보람과 행복을 키우면서 멋지게 하루를 마무리하면 내일은 현충일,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영상을 찍는 시간은 4시 반부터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이것을 보시면서 멋진 하루를 열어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6월 5일 아침 여명이 밝아오는 시간에 모내기를 하기 위해서 썰매질 해놓은 논의 물에 여명이 비쳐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희망찬 아침을 열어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즐겁고 보람되고 멋진 하루를 힘차게 열어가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오늘 하루 활기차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